유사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등변 삼각형이고요. AB와 AC가 같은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변, 변이 같고 변, 변이 같아요. 일단 요각과 요각이 같죠? 일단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꼭지각을 180도에서 빼면 얼마? 128도. 요 반씩 나눠 가져야 되니까 여기가 64도, 여기도 64도 이렇게 되겠죠? 이때 중요한 건 뭐? 얘하고 얘하고 합동이라고 누차 얘기해 왔습니다. 그러면 합동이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 되겠죠. 이때 중요한 것은 요 각도 뭐랑 같다? 64도다. 알아두셔야 된다고 했죠. 자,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각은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죠. 64도를 뺀 180도에서 64도를 뺀 것이 116도고 요것의 반절이니까 58도씩 나눠 가지면 되겠나요? 그렇죠? 여기도 58도, 여기도 58도. 정답은 1번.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